오케이, 안녕. 난 당근로그라 해. 자, 항아리 깔 거야. 알지? 알지? 그래. 앞에 오프닝 없어. 그래. 우리 항아리 바로 가보자. 그래. 준비됐어? 간다. 카이저야. 오케이. <laughs> 자, 크로. 아, 이거, 야, 이거, 저기 뭐야. 내년 어버이날, 저기, 선물로 드리면 되겠다. 자, 어머니 목걸이로. 자, 염조표열수와. 자, 바로 갑니다. 염조표열수와 넷마 바로 갑니다. 넷마. 암소의 평아리 바로 갑니다. 우리는 뭐 기다리는 거 없으니까요.
오늘도 DNF.
그쵸? 바로 쿨하게, 로크. 아, 좋아요. 로크 좋아요. 로크 좋아요. 당근 로크. 로크 하나 떴으니까 이거 바로 또 이거 또 구원에게 먹어줘야죠. 바로, 오케이. 조근해서 끝났죠? 보장 먹었어. 여러분들 끝났어요. 어? 이거 끝나지 얘들아. 봐봐 얘들아. 아니 보장 마법사를 같이 뽑았어. 구원의 얘기만 쓰면은 바로 졸업이야 얘들아. 어? 지렸잖아 얘들아. 어? 어? 지렸어 안 지렸어? 지려버렸잖아 이거. 됐어요. 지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세라핌 바로 갑니다. 세라핌 구원의 십자가 뽑아야 돼요. 그리고 이 세라핌 어? 뭐야 이거? 세라핌 십자가 있잖아. 십자가가 있는데 비탄항아리 십자가를 뽑는다고? 아, 뭐 버프 뭐 스위칭 필요한 건가? 그러면 이거 안토나가리 뭐하러, 아, 안토나가리는, 아, 어째 십자가를 먹었으니까 그냥 까는 거구나? 재미로? 뭐야, 그럼 이거 먹을 거 없잖아. 그럼 이거는 뭐 먹어야 되나? 완드? 어? 소원 빌자. 유튜브, 아프리카 여러분들. 이곳은 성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성지 영상 하나 뜨네요. 여러분들은 지금 성지 영상을 보고 계시고, 아프리카는 추천 즐겨찾기, 유튜브는 구독, 좋아요, 유튜브 영상으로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쓰시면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에픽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먹고 싶은 에픽 지금 적으시기 바랍니다. 아, 지렸네요 여러분들.
61캐, 이블린 20개 역시 4
자, 여러분들 소원 다 비셨나요? 아, 지렸네.
지려버렸다.
야, 지려버렸다. 지려버렸다. 지려버렸어. 지려버렸다. 자, 일단은 십자가 2개. 이건 좋은 건 아니지. 이건 좋은 건 아닌데, 자이기가 2개라는 게 신기하잖아. 그리고 자이기를 뽑았다는 게 성지인 거지. 여러분들 항아리 까봐서 알겠지만, 항아리는 자이기 잘 안 나와요. 그쵸? 아시죠? 자, 그리고 피터 항아리 바로 갑니다. 여기에 유피테르까지 보면은, 이거 뭐 거의 뭐 끝난 건가요, 여러분들? 유피테르. 그쵸? 피터 항아리 유피테르 바로 갑니다. 유피테르입니다.
아, 저주 받았어. 잠깐만 얘들아, 이게 여기가 성지가 아니었나봐. 아하, 이곳은 성지가 아니었나봐요. 십자가가 두 개 나오면서 기운을 다 잃은 걸까요? 저주받았네 마지막에. 아하, 여기서 마지막에 삐끗하네요. 거의 뭐 지금 뭐 여자친구한테 전화받고, 오빠 오늘 놀러가는 거 알지? 오늘 2박 3일이야. 부모한테 모르고 나왔으니까 오빠 나 속옷 이쁜 거 챙겼다? 와, 그랬는데 갑자기 여자친구 만나러 나가다가 다리 접질러가지고 나 못 나갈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와, 씨. 지금 뭔가를 지금 하러 가야 되는데. 아, 저주받았네요. 아쉽네요. 그쵸? 오케이, 오케이. 너무 수고했고 저는 도망갑니다. 오케이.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